베리의 헬로 토이. 제일 뽑고 싶은 거는 미드나잇 시티. 아, 볼륨 3에 들어있다는데? 난 이거 오늘 볼륨 1인데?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쿠냥을 구하러 버즈니멀 하우스에 들어가야 하는데 어쩌지? 우리가 너무 크네. 그럼 우리가 작아지면 되지.
나르숑을 부르자.
안녕! 내가 작아지게 만들어줄게, 숑. 티티크루 리틀 체인지. 우와, 우리가 진짜 작아졌잖아. 그럼 쿠쿠냥을 구하러 가보자. 티티크루 출동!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또 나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티티체리 리틀 체인지 스쿨룩 버전이에요. 우와, 이렇게 티티체리가 작게 변신했는데요. 우리 지난번 만난 티티체리 인형! 이 스쿨룩을 입은 티티체리에 비하면 엄청 작아졌죠. 이 귀여운 리틀 체인지 친구들한테 줄 선물이 있어. 짜잔! 우와, 이게 뭐야? 리틀 체인지 랜덤 티티박스야. 여기에는 이 리틀 체리가 입을 수 있는 예쁜 옷들이 많거든. 우와, 고마워! 그럼 우리 리틀 체리, 리틀 베리, 리틀 레몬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 슝! 가져가 볼까? 슝! 그럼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우리 체리부터! 짠! 여기에 리틀 체인지 스쿨룩 체리 이렇게 써있고 여기 안에는 나르숑도 있네요. 근데 보면 친구들 여기에 나르숑이 다 들어있는데 리틀 체리한테는 여기 나르숑 기본 표정, 여기는 윙꾸, 여기는 헤헤 웃고 있는 표정, 이렇게 세 가지가 각각 다르게 들어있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체리, 베리, 레몬, 그리고 티티 랜덤 박스. 일단 상자를 뜯어봐야 안에 또 뭐가 들어있는지 보일 것 같은데요. 그럼 상자를 빵! 상자를 뜯으면 이렇게 귀여운 리틀 티티크루 친구들, 그리고 나르숑, 그리고 짜자잔! 티티크루 카드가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뒷모습은 예쁜 파란색, 레몬색, 우리 티티체리 크루색, 그리고 보라 색깔. 보면은 이렇게 나르숑 카드가 있고 스쿨룩 체리! 여기 QR코드가 있네요. 그리고 레몬이 베리! QR코드는 이따가 찍어볼게요. 먼저 짜잔! 우리 리틀 체인지 티티크루를 소개합니다. 진짜 귀엽죠? 이렇게 티티체리 짝짝이 머리, 하나는 뿌까, 하나는 이렇게 삐삐머리. 작은 리틀 체리라도 이렇게 다 똑같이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티티 베리. 우와, 머리 진짜 길어요. 이거 봐, 땅에 닿겠어. <laughs> 이거 이따가 베리가 예쁘게 따줘야겠다. 그리고 매력점과 같이 매력이 있는 티티 레몬. 그리고 아까 같이 들어있던 이 나르숑들 세 가지 표정으로 각각 다 다른 매력의 나르숑이 들어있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랜덤 티티박스 볼륨 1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제 볼륨 2, 볼륨 3 여러 가지가 나오지 않을까요? 이 상자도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다양한 컨셉의 인형 옷, 그리고 인형 신발, 인형 액세서리, 퍼즈니멀 피규어, 카드 2종, 스페셜 보관함. 이게 다 들어있다는 건가요? 6가지 아이템이 랜덤으로 들어가 있대요. 다 들어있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6가지. 아! 여기 QR코드를 찍으면 코디 영상이 짜잔 하고 나온다는데 이걸 먼저 살펴볼까요? 일단 티티 베리부터.
티티 베리, 스쿨룩 베리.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laughs>
스쿨룩 말고도 엄청 다양한 옷들이 있는데요. 여기 랜덤 박스 안에 다 들어있는 거겠지? 다른 친구도 보고 싶은데? 우리 스쿨룩 체리 것도 봅시다. 티티 체리 거.
티티 체리, 스쿨룩 체리.
오, 이게 신기한 게 매력 지수가 나와요. 우리 티티 체리 스쿨룩은 매력이 많고 감성이 많고 지성은 없네? <laughs> 지성은 없어요. 신기해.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우리 마지막으로 레몬이 것도 볼까요?
티티 레몬, 스쿨룩 레몬.
지성이 제일 높아요! 우리 체리가 가지고 있지 않던 지성이 레몬이가 지성이 제일 높다. 그리고 감성이 없네. 우리 레몬이는 감성이 제일 부족하네. 맨날 이래서 티티체리랑 티티 레몬이랑 그렇게 투닥투닥 하나 봐요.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laughs>
그럼 랜덤 티티 박스를 얼른 뜯어서 우리 레몬이, 베리, 체리한테 입혀줘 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랜덤 티티 박스. 오! 짜잔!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타라! 다양한 티티체리 제품을 만나보세요. 오, 여기에 캐릭터 도감 같은 게 있어요. 베리는 일단 티티체리 중에서 제일 뽑고 싶은 거는 미드나잇 시티. 아, 볼륨 3에 들어있다는데? 난 이거 오늘 볼륨 1인데? 여기서 퍼즈니멀 친구들도 뽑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너무 많아. 일단 차근차근 빨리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여기 안에 이렇게 알록달록 상자가 들어있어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짠! 우와! 귀여워!
쿠쿠냥이 나왔어요. 귀여워. 쿠쿠냥이 자기 손을 그루밍하면서 닦고 있어요. 귀여워. 이렇게 쿠쿠냥 카드도 같이 들어있고요. 고양이는 깨끗하다. 과자 굽는 쿠쿠냥, 애구쟁이 고양이 제빵사로 식빵 자세를 취하며 쿠키를 만든다. 그리고 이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빨간색은 짠! 오! 들어있다! 짜라라. 오! 옷이야, 옷! 옷이에요! 이거는 티티 레몬의 스윗메이트 요리사 옷이에요. 입혀봐야 되겠죠? 한번 입혀볼게요. 짜잔! 어서오세요! 1급 요리사가 요리해주는 맛집 스윗메이트입니다. 우와, 진짜 요리사 복장 엄청 잘 어울린다. 이 머리 쓰는 이 요리사 모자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면은 이 스쿨룩은 여기 안에다가 상자에다가 넣어서 보관해도 되겠죠? 이렇게 카드랑 같이. 그럼 레몬! 네가 좋아하는 노란색 여기는 또 뭐가 들어있는지 같이 뜯어볼까? 짜란! 와우! 노란색 상자 안에는 신발이 들어있네? 누구 신발이지? 얘는 뭘까요? 얘 베레모 아니야? 레몬이 씌워볼래? 베레모. 아, 예뻐. 신발도 빨리 갈아 신어볼게요. 짜잔! 신발까지 완벽하게 갈아 신어봤어요. 그럼 스윗메이트로 초대해줄게. 위에 카드에 QR코드를 찍어봐. 이 스윗메이트를 짜잔.
티티 레몬 스윗메이트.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로와 함께 놀아봐. <laughs>
우와! 우리 레몬이가 쿠쿠냥한테 멋진 요리를 해줬네. 이렇게 랜덤 티티박스 안에 있는 QR코드를 찍으면 아주 재미있는 스톱모션 영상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 아, 너무 신기해. 그럼 다른 것도 빨리 뜯어볼까? 이번에는 새로운 친구들께 나왔으면 좋겠다. 짠! 짠! 우와! 먼저 보라색! 얍! 오! 여기는 나토킹이 들어있어요. 짜라란! 나토킹 카드도 같이. 짜라란!
구석구석 깨끗하게 용의 신전 관리인 나토킹! 신전을 지키는 충직한 관리인으로 신전 청소가 취미다.
이 투명한 분홍색 상자에는 원래 들어있지 않는 게 원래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거. 야! 여긴 뭐가 들어있지? 헉! 액세서리! 신발이랑 귀여운 머리띠, 빨간색 머리띠가 들어있는데요. 빨간색으로 봐서는 아마도 티티체리 거. 마지막 빨간색 상자를 얍! 오, 누구 거지? 짜란! 티티체리 거 맞아요! 저스트 칠링! 급할 거 없어. 이대로도 좋아. 갈아입고 그럼 여기 있는 QR코드 재밌는 영상 보러 가볼까요? 짠! 저스트 칠링으로 초대할게.
티티 체리 저스트 칠링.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이렇게 해서 우리 티티 체리 뽑았으니까 이번엔 티티베리가 나왔으면 좋겠다. 차란! 자, 보라색 상자 오픈! 와, 여기 이번에는 쥬얼리온이에요! 와, 레어템이다, 레어템! 카드도 반짝반짝 홀로그램 들어가 있어요.
범인을 찾았다! 어흥!
보석탐정? 얍! 어? 뭐지? 아, 의상이 아니라 액세서리네요. 이건 아마도 레몬일 거일 것 같은데. 빨간색을 얍! 우와! 짠! 러비더비! 체리께 나왔어요. 우리 러비더비는 뭔가 데이트할 때 의상 같은데요? 우리 어디서 만날까? 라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티티체리 러비더비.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아직 베리 거를 못 뽑아서 베리 거 뽑을 때까지 더 뽑아볼게요. 얍! 얍! 자! 빨간색의 의상이 들어있으니까 얍! 오! 이 색깔은 바로 베리 거다! 예! 어드벤처 도우미가 나왔어요. 액세서리는? 우와! 멋진 캐리어! 빨간색 캐리어! 그리고 노란색 장화! 퍼즈니멀은 누가 들어있을까요? 짠! 와! 마부리다, 마부리!
무엇이 궁금하세요, 마블?
우리 마부리랑 베리랑 뭐 어디를 간 걸까요? 어드벤처의 모험 속으로 먼저 베리를 옷을 갈아입히고 짜잔! 베리가 사파리 복장으로 갈아입었어요. 어드벤처 위드미! 이 QR코드를 찍으면
티티 베리 어드벤처 위드미. 와, <laughs> 다양한 랜덤 의상으로 티티크루와 함께 놀아봐. <laughs>
짠! 이렇게 가방을 들고 갔어요. 귀여워! 티티체리 장난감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 QR코드 속에 숨어있는 재밌는 상황극도 너무너무 기대되고 이렇게 아이템만 얻는 게 아니라 영상도 볼 수 있으니까 완전 일석이조! 친구들, 오늘은 리틀 체인지 티티크루 친구들과 함께 작게 변해서 랜덤 티티박스를 뽑아서 또 예쁘게 다른 버전으로 꾸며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베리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 나머지 랜덤 티티박스는 다음에 볼륨 2랑 같이 한번 뽑아서 또 재밌는 영상이 뭐가 있는지 가져와 볼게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노란색 상자 안에는 짜란! 어?
신발이! 신발이! 나중에 뜯을게요. 신발이 들어있네.